안녕하세요. 먹음직스러운 향이 일품인 비름나물로 바삭한 전 부쳐보세요. 가루를 많이 넣지 않아 비름나물 맛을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비름나물전 레시피입니다. 비름나물은 억센 줄기와 시든 잎을 손질합니다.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줍니다. 양파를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길이로 곱게 채 썰어주세요. 당근을 곱게 채 썰어줍니다. 청양고추를 작게 썰어주세요. 매운맛 좋아하는 정도에 따라 더 넣어도 좋고 빼고 만들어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비름나물, 청양고추, 당근, 양파, 부침가루 여섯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계란 한 개, 고운 소금 한 꼬집, 참기름 한 큰술, 물 백 밀리리터 넣고 반죽을 만듭니다. 팬에 식용유 두르고 예열하세요. 중약불로 낮추고 반죽을 납작하게 올립니다. 가루 반죽이 많지 않기 때문에 누르면서 모양 잡아주면 편하게 전을 부칠 수 있어요. 중불로 위아래 노릇하게 부쳐냅니다. 뒤집어서도 꾹꾹 눌러주면 얇은 전을 부칠 수 있어요. 바삭하게 익으면 오늘 요리 끝! 비름나물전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